43년 전 광주항쟁 때 시민군으로 참여해 도청 앞 분수대에서 연설을 하고 오늘 이 자리에 서니 그때가 생생하게 생각납니다. 그때 전두환 놈은 무자비하고 폭력적이었습니다. 주인을 무는 사냥개처럼 군복을 입은 계엄군은 광주 시민을 총칼과 몽둥이로 학살했습니다. 그 미친 개 앞에서 우리는 맞섰습니다. 주인으로서 당연히 미친 개를 잡기 위해 총을 잡았습니다. 전두환이는 광주를 봉쇄하고 헬기를 동원해 머리 위를 날며 위협했습니다. 우리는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도청을 탄환해 우리의 본부로 삼았습니다. 스스로 시민군을 조직했습니다. 포위하고 있는 전두환의 개가 된 공수들과 군인들에 맞서 총으로 대항했습니다. 포위망 밖으로 목포와 해남에서 도민들이 광주를 도와 총으로 무장하고 계엄군과 싸웠습니다. 목포역 앞에 3만여 명의 시민들의 집회와 시위로 해남을 중심으로 고등학생들과 도민들이 200여 대의 차와 버스를 타고 종횡무진 움직이며 전두환의 감시를 교란했습니다. 해남의 군부대를 포위해 무기를 우리에게 주고 미친 전두환의 졸개들을 몰아내는 투쟁에 동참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열흘 동안 해방 공간에서 치안을 유지하고 시민군을 모집하여 훈련을 시켜 방어망을 강화했습니다. 피가 부족하면 자진해서 헌혈을 하고 주먹밥을 나누며 일상생활을 조직해 갔습니다. 행정 공백을 메꾸기 위해 예비군을 동원하고 동마다 자경단을 조직해 나갔습니다. 거기에 놀란 미국이 추가 병력을 투입하라고 허락해 우린 진압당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우린 최선을 다했고 죽음 앞에서 의연했습니다. 우린 장렬하게 죽었고 사람은 사람은 죽은 사람을 기억하기 위해 치열하게 투쟁했습니다. 나는 옥고를 치렀고 그 후 농민운동에 참여해 수세를 폐지했고 전농 일기 투쟁국장을 맡아 최선을 다하여 살아왔습니다. 이제 나이 75, 폐암 4기 선고를 받아 지금 4년째 투병 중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긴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주에서 김일섭 동지 등 여러 명과 함께 얼수라는 공동체를 꾸리고 살고 있습니다. 18일에는 여주에서 5.18 기념행사를 꾸렸습니다. 죽는 날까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일본에 미친 윤석열은 즉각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자, 하나, 둘, 시작.
5.18 43년을 맞이하는 결의.
5.18 민중항 결의. 43년 전 전두환 등 일부 정치군인들이 12.12 쿠데타로 헌법 질서를 유린하고 권력을 찬탈하기 위해 비상계엄과 무자비한 학살 등 폭압을 자행하였다. 5.18 민중항쟁은 존엄한 생명과 평화를 지켜내며 시민이 주인인 민주주의를 이루고자 한 투쟁이었다.
시민들의 뜨거운 열망으로 폭압적 특전사 계엄군을 밀어내고 투쟁의 결과인 자치권을 이룬 광주 열혈은 주먹밥을 지어 나르고 앞다퉈 헌혈을 하며 시민들은 참된 공동체 정신을 구현했고, 도청광장은 대동사상을 이루는 평화의 토론 광장이 되었다.
우리 5.18 민주유공자 일동은 투쟁으로 상생과 평화를 일구어낸 5월 정신을 계승 발전시키기 위해 촛불 행동과 함께한다. 매국적 4대 정권 윤석열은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시민 주권의 민주주의를 확고히 발전시키고 차별과 혐오에 맞서 생명과 인권을 존중하며 전쟁이 아닌 평화를 만들어가는 것이 5월 정신이다. 민주, 인권, 평화세상 이루가자!
이룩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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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5월 정신 계승을 위해 정치권과 각계에 촉구한다.
하나, 5.18 민중항쟁은 세계 시민들에게 자랑스럽게 내세울 만한 역사이다. 윤석열 정부와 국회는 5.18 정신이 헌법 전문에 수록될 수 있도록 즉각 추진하라!
추진하라! 추진하라! 추진하라!
하나, 윤석열 검찰 정권 1년, 나라의 경제는 무너져가고 민생은 피폐해가고 있다. 농민, 노동조합, 야당 정치인 탄압이 아니라 주가 조작법, 50억 뇌물범, 수백 명 사상자를 낸 이태원 참상의 책임자 처벌, 후쿠시마 오염수 반대가 나라를 살리는 길이다. 주가 조작 중범죄인 김건희를 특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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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검하라!
하나, 43년 전 광주의 아픔은 우리 민족의 분단이 근본 원인이다. 5월 정신은 전쟁이 아닌 우리 민족의 수원인 평화와 통일로 향해야 된다. 4대 정권, 매국정권, 윤석열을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촛불 행동과 함께하는 5.18 민중항쟁 유공자 일동.
감사합니다.